빵이야, 빵이야. 아니, 나도 꿈 갈래. 알았어.
음, 카메라 너무
자, 언니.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아빠 이거 왜 그래요?
어? 지우야 이거 어떡해? 줄게요.
아빠 미안해, 고쳐줄게요.
음.
수야, 진짜 아빠 안 돼. 그래. 야! 여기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내가 만든 총이에요.
아빠 줄 거야 이거 지우야? 좋아야?
응.
고마워. 이걸로 아빠, 아빠 이걸로 만들어 볼까? 알았어요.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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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우와! 안녕하세요. 손가락 쓰리디 모델러 갓핑거입니다. 아, 이게 손이 맞아야 되는데.
갓핑거님, 바주카는 이제 거의 다 완성하신 건가요?
네. 네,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완성을 했는데 제가 알다시피 더블 바주카로 갈 거라서 이렇게 프로포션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 아, 이 바주카가 나오기까지 정말 오래 걸렸는데요. 그러면 이 바주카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원래 손모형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뜯고 자르고 만드는 일이 다반사죠. 그러다가 작년 시월부터 쓰리디 모델링의 필요성을 느끼고 이 분야의 고수분을 무작정 찾아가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매번 손으로만 모형하다가 컴퓨터 앞에 앉으려고 하니까 자꾸 게임만 하게 되고 인터넷만 보고 있고, 아, 그래도 왕복 네 시간이 되는 거리와 교육비를 생각해서 이 악물고 한번 해봤습니다. 사실 못해도 누가 뭐라 하는 것도 아니고 시험 보는 것도 아니지만 나태한 정신으로 하면 분명 일 년 아니 오 년이 걸리더라도 실력은 제자리에 멈춰 있을 것 같아서 일 일 일 운동과 함께 일 일 쓰리디 공부를 다짐하고 진행해 보았습니다. 쓰리디 모델링을 한다는 건 역시나 쉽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갓핑거에 지치지 않는 열정과 끈기로 처음에 이런 바주카를 만들어 봤습니다. 쓰리디 모델링을 제가 원하는 컨셉으로 좀 더 깊게 들어가니까 모델링이 오류나고 깨지고 뭘 해야 할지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그래도 점점 발전해 나가는 모습에 모델링이 되어갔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갓리시드와 어울리는 기가 바주카가 완성되었는데요. 네, 기가 바주카는 기가 막힌 바주카입니다. 기존의 바주카의 프로포션과 형상은 팔십 퍼센트 이상 유지하면서 디테일은 좀 더 강인하고 최첨단 기술을 얹은 것 같은 느낌을 많이 주고 싶었는데요. 실제 바주카 웨폰들의 기믹이나 특징들을 살펴보면서 작업을 했고 이 부분을 적절히 표현을 하다 보니까 정말 엄청난 시간이 들었네요. 총 오 개월에 걸쳐서 일 일 일 쓰리디의 결과물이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바주카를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포신 앞부분에는 탄두가 발사될 때 마찰력을 줄이도록 이렇게 안쪽에 음각을 세 개 넣어줬고요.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어 도색을 정말 편하게 할 수 있도록 구상을 했습니다.
이 부분엔 방열판 구조를 채택해서 무게 감소와 열이 빨리 배출되게끔 디테일 넣어줬고요. 추가 대형 scope에 아주 성능 좋은 팔 케이 dual 카메라를 박아줘서 좀 더 정밀한 타격이 가능하게 디자인해줬습니다. 이 부분도 이런 식으로 분할이 됐으니까 도색이 좀 쉽겠죠. 각각의 부품들은 결합이 될 때 유격을 좌우 영 점 영팔 밀리미터 정도 줘서 깔끔하게 조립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립 부분에도 방열판 넣어주고 이렇게 음각으로 Earth Federation Force 알엑스 칠십팔 건담 심볼을 이쁘게 박아주었더니 정말 기가 막히네요. 이 손잡이는 메가 퍼스트의 팔 굽힌 각도, 손 위치와 각도, 어깨 각도 등등 고려할 부분이 너무 많아서 형상을 만드는데 가장 오랜 시간이 걸린 부분이고 가장 마지막에 했던 작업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기가 하이퍼 바주카 최종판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parts에는 삼 밀리미터 메탈 스프링이 삽입되도록 디자인을 해줬고요. 포신 후방에 예비 탄두가 저장 가능한 부분은 기존 퍼스트의 형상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이렇게 디테일을 추가해 주었습니다. 이 부분도 따로 결합이 되고요. 예비 탄두는 기가급의 뚠뚠이 느낌으로 총 세 개가 들어가도록 구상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thrust 구조의 터빈 엔진이 돌면서 발사하면 엄청 빠르고 강력하겠죠? 자, 이렇게 간단히 기가 하이퍼 바주카의 모델링 설명을 마치고 다시 합체를 해보겠습니다. 합체! 합체가 되었으니 이제 제일 중요한 더블 바주카로 한번 변신해 볼까요? 뿅! 기가 막힌 3D 모델링의 장점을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보고 계십니다. 그럼 다양한 3D 표현으로 한번 보고 가실게요. 네, 요 펜 느낌 정말 기가 막힌데요. 자, 그럼 모델링이 끝났으니까 실제로 잘 뽑아보도록 한번 고고싱 하겠습니다. 고고싱! 으짜, 으짜, 으짜. 댓글 중에 이거 숙제 아니냐고 하시는데 절대 아니고요. 이거는 제 돈 내산입니다. 제 돈으로 내가 산 겁니다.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린트. 아, 이번에도 잘 나와야 될 텐데. 자, 보이시죠? 바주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 날 바주카 small parts. 자, 잘 나와라. 자, 고고싱. 우와. 마치 여기서 에어리언이 나올 것 같네요.
와, 지금은 뭐 하시는 작업이세요?
지금 출력이 다 완료돼서 이제 빼고 빼가지고 세척한 다음에 세척하고 경화를 시키는 작업을 할 겁니다. 자, 한번 얼마나 잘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바주카. 자, 얼마나 잘 나왔는지 볼까요?
우와, 디테일이 장난 아니네요.
와, 네, 기가 막히죠. 자, 이거 레진이 떨어, 레진이 떨어지죠, 이렇게.
네.
네, 레진을 빨리 이거 닦아야 됩니다. 끝에를 살짝, 와! 자, 자, 이렇게 프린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한번 이제 세척을 해볼까요? 자, 여기서 에탄올인데요. 네, 이렇게 일 차 세척을 해야 되고요. 자, 아직 경화되기 전에 서포트를 한번 뜯어줘 봅니다. 으짜, 아우씨. 와. 이렇게 일 차 세척이 완료되고 나서 이렇게 전용 세척기에다가 워셔에다가 넣어줘서 깔끔하게 세척을 해줍니다.
이게 뭐예요?
소용돌이로 이용해서 이렇게 세척이 됩니다. 아주 깔끔하게 되죠.
음.
자, 이제 세척이 다 완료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척이 완료됐습니다. 자, 튀김을 뽑아 보겠습니다. 맛있는 레진 튀김. 그래서 최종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끝. 잘 뽑힌 바주카의 부품들을 이렇게 나열해 놓고 조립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영 점 일오 밀리미터의 공차가 딱 맞아 들어가네요. 아주 딱딱. 기가급 뚠뚠이 탄두에는 이렇게 조그만 stabilizer가 달려 있어서 공기 저항력을 많이 줄여주겠죠. 터빈 날개도 이렇게 넣어주면 아주 귀엽지만 강인한 탄두가 완성되었습니다. 어, 다 넣으면 나중에 못 빼낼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넣을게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탄두 결합 프레임을 이용해서 하나로 그룹화 시켜줍니다. 여기에, 어, 쏙 넣어주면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중형급 스코프에 달린 이 카메라의 모양은 미니언즈를 조금 닮았네요. 아주 멀리까지 잘 보이겠죠? 분할이 돼서 마스킹 지역은 조금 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 복건을 긁듯이 이렇게 사포질을 해주면 나타나는 음각 문양이 정말 기가 막히네요.
구조를 가장 신경 써서 만든 이 그립 부분은 나중에 위치 조정이 가능하게끔 타공 작업을 해줬고요. 이렇게 손에 딱 맞아 들어가네요. 이 부분에는 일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의 프라봉과 황동봉으로 추가 detail up을 해줬습니다. 메탈 스프링은 디테일 파츠에서 사랑과도 같은 존재이니 이런 식으로 디자인한 부위에 넣어봅니다. 아주 딱딱 들어가는 게 정말 너무 좋네요. 좀 더 작은 메탈 스프링도 이렇게 추가해 주었고요. 이제 뭉탱이 파츠들을 최종 결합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스코프도 장착하면 조립이 끝이 났습니다. 그럼 다음 작업 영상에서는 최종 더블 바주카 완성을 위해 면 다듬기와 Godleashed에 어떤 느낌으로 적용이 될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갓핑거였습니다.